안녕하세요. 롤 기초 강의입니다. 오늘은 바이입니다. 바이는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스킬셋을 갖춘 챔피언입니다. 잭스와 이렐리아를 참고해서 만든 챔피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타 스킬과 평타 강화 스킬을 가지고 있죠. 원래 포지션은 탑으로 제작된 챔피언인데 유저들의 연구 끝에 정글로 가게 되었습니다. 몇 번 해보면 금방 적응될 정도로 쉬운 스킬셋을 가지고 있지만 강력합니다. 현재 정글 승률 순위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럼 쉽지만 강한 챔피언 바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바이 스킬입니다. 폭발 보호막 패시브. 바이는 시간이 흐르면 보호막이 1회 충전됩니다. 이 보호막은 적을 스킬로 적중시키면 3초 동안 활성화됩니다. 활성화되는 보호막 양은 최대 체력의 15%입니다. 그리고 W 효과가 발동할 때마다 재사용 시간이 3초 감소합니다. 정글 몬스터를 잡을 때는 최대한 패시브 보호막을 이용해서 체력을 아껴야 합니다. 적이 카정을 오거나 갱을 갈 때의 교전에서 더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전 상황에서는 패시브에 신경을 쓰지 못하기 쉬운데요. 그래도 가능한 한 신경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패시브 쿨 타임과 스킬의 쿨 타임을 계산하면서 보호막으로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받아내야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스킬의 쿨이 돌자마자 바로 스킬을 써버려서 잠시 후 패시브 쿨이 돌더라도 보호막을 활성화시킬 수 없을 때입니다. 이 차이로 적을 죽이느냐 죽느냐가 갈리기도 합니다. 금고 부수기 Q. 강력한 한방을 충전하여 바이가 전방으로 돌진합니다. 최초 시전 시에 1.25초 동안 이동속도가 15% 감소하면서 피해량과 돌진 범위가 증가합니다. 두 번째 시전 시 전방으로 돌진해 부딪힌 모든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히고 찌그러뜨리기 효과를 적용합니다. 적 챔피언과 충돌하면 멈추며 적을 뒤로 밀어냅니다. Q는 충전식 논타겟 이동기 겸 공격기입니다. Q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 충전되며 충전할수록 이동거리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최대로 충전할 경우 725 거리를 이동하고 만렙 시 310의 데미지를 입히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이번엔 만렙 시 쿨 타임이 8초에서 6초로 줄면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이 스킬을 무조건 선마스터 해주세요. 긴 이동거리로 웬만한 벽은 다 넘을 수 있어서 상대의 와드를 피해 갱 루트를 잡는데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글을 돌 때 몬스터에게 사용해서 딜을 넣기보다는 몬스터가 있는 벽을 넘으면서 쓰는 것이 jungling 속도가 더 빠르니 참았다가 벽을 넘어 몬스터를 사냥할 때 써주세요. 챔피언 적중 시에는 상대방을 살짝 밀치기 때문에 적의 channeling 스킬을 끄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하지 않고 사용하면 이동거리가 짧지만 피해량은 절반만 깎이기 때문에 근거리 전투 시에는 충전하지 않고 즉시 사용해도 쓸만합니다.
단점으로는 Q를 충전할 때 이동속도가 느려지고 충전속도가 빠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으로부터 급하게 달아나야 할 때나 상대방에게 접근하는 것이 발각되어서 빠르게 들어가야 할 때는 유용하지 못한 단점이 있습니다. 발각된 상황에서 Q를 충전하면서 다가가면서 이속 차이로 거리가 더 벌어지기 때문에 충전하지 말고 그냥 다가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궁이 없는 저렙대에는 유일한 CC기이고 바이가 가진 가장 강력한 스킬이기 때문에 갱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맞춰야 합니다. 다리우스 같은 챔피언에게 맞추지 못할 경우 오히려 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Q를 충전 중일 땐 이속이 느려지고 Q로 돌진하는 속도도 아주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CC기에 취약합니다. Q를 충전 중일 때 CC기를 맞으면 스킬이 취소되고 재사용 시간의 절반이 되돌려 받습니다. 그런데 Q로 돌진 중일 때 CC기를 맞으면 스킬이 취소돼도 재사용 대기 시간을 되돌려 받지 못합니다. 찌그러트리기 W. 기본 지속 효과로 같은 대상을 3번 맞힐 때마다 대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며 4초간 대상의 방어력을 20% 맞추며 바이의 공격 속도가 상승합니다. 미니언과 몬스터에 대한 최대 피해량은 300입니다. 찌그러트리기를 발동하면 폭발 보호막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3초 감소합니다. 라이엇이 좋아하는 흔한 3타 패시브 스킬입니다. 같은 대상을 3번 맞추면 최대 체력 비례한 데미지를 입혀서 근접 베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베인처럼 공속템을 가는 챔프는 아닙니다. 베인과는 다르게 3타 효과를 터치기 전에 다른 대상을 공격해도 중첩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Q와 E에도 찌그러뜨리기 효과가 적용돼서 Q평 E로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 플러스 방어력을 깎고 공속 증가로 바이의 지속딜을 책임지는 스킬입니다. 정글 몬스터에게는 최대 300의 데미지 제한이 있음에도 정글 몬스터를 잡는 속도를 비약적으로 늘려줍니다. 따라서 1렙 때에는 W를 먼저 찍어줍니다. 이 W 스킬에 힘입어서 들키지 않는다면 20분에 2인 바론도 가능합니다. 다만 들키면 바로 빼주셔야 합니다. 이전부터 지금까지는 E를 두 번째로 마스터하시는 분들도 더 많았지만 요즘에는 W를 먼저 마스터하시는 분들이 늘어난 추세입니다. 과도한 힘 E. 다음 기본 공격은 대상과 그 뒤의 적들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바이는 일정 시간마다 한 번씩 새로운 한방을 준비하며 최대 두 번의 충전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평타 강화 스킬이면서 600 범위의 부채꼴 모양 광역 스킬입니다. 바이의 강화 2 평타를 맞은 뒤에 적에게 부채꼴 모양의 광역 데미지를 입힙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라서 두 번 충전이 되어 있으면 2평평 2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스킬 덕에 대형 몬스터 옆에 있는 작은 몬스터들을 잡는데 한결 수월합니다. 기동 타격 R. 대상 적 챔피언을 추격하여 1.25초 동안 뛰어올리면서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추격 중인 바이를 멈출 수 없으며 바이는 대상에 대한 절대 시야를 얻습니다.
또한 중간에 부딪히는 적들을 옆으로 밀치면서 피해를 입히고 0.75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타겟팅 돌진 CC기입니다. 일단 타겟에 지정이 되면 끝까지 따라가서 상대를 공중에 1.25초 동안 공중에 띄웁니다. 중간에 부딪히는 적을 밀치기 때문에 잘만 사용하면 적의 진영을 붕괴시킬 수 있는 스킬입니다. 적을 공중에 띄우고 내려올 때는 상대의 뒤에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의 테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려 1.25초 동안 공중에 띄우고 테러를 차단하는 타겟팅 돌진기입니다. 궁이 찰 때마다 갱을 가고 싶을걸요? 다만 돌진 속도가 처음에는 느리고 점점 가속도가 붙는 식이어서 상대가 반응할 시간이 충분합니다. 조냐나 재간둥이, 줄타기, 피웅덩이 등의 스킬을 이용하여 기동 타격을 중간에 끊어버리거나 포탑 근처나 상대방이 둘러싸여 있는 위험지역으로 이동하면 불나방처럼 죽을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또한 CC에는 면역이지만 돌진하는 동안 데미지는 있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면 적에게 도달하기도 전에 집중 부활을 맞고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점들 때문에 Q상황 전에 바이 유저들은 다른 것은 됐으니 이 궁극기의 돌진 속도만이라도 상향해달라고 할 정도였죠. 다음은 룬입니다. 바이의 룬은 칼날비, 감전, 여진, 정복자 정도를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칼날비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칼날비는 3타를 때려야 발동되는 W 찌그러트리기와 시너지가 좋습니다. 칼날비를 사용하게 되면 Q평, 2평평, 2 콤보를 빠르게 적중시킬 수 있는데 이 콤보를 다 적중시키면 W 찌그러트리기의 효과를 두 번이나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칼날비는 평타 3번 동안만 적용되는데 어떻게 W를 두 번이나 적중시키는지 의아할 수도 있는데 바로 칼날비의 이 효과 때문입니다. 칼날비의 효과에 보시면 기본 공격 모션이 취소될 경우 공격속도 증가 효과가 적용되는 공격 횟수가 1에 늘어납니다. 이 효과로 칼날비의 효과가 늘어나고 Q를 적중시키면 W 효과를 적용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칼날비의 첫째 하위 룬으로는 돌발일격, 두 번째 하위 룬으로는 좀비와드 혹은 사냥의 증표, 세 번째 하위 룬으로는 끈질긴 사냥꾼 OR 궁극기 사냥꾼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하위 룬으로는 사냥의 증표를 많이 드는데 정글로서 상대방의 와드를 자주 지우시기도 하고 상대방의 와드를 지우고 좀비 와드로 상대방 정글 동선을 파악할 수 있고 아군이 갱을 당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비 와드도 좋습니다. 그럼 좀비 와드 팁을 하나 더 설명해드리면 물망초로 발견한 적군의 와드는 파괴하지 않으셔도 시간이 지나서 와드가 사라지면 좀비 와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위 룬으로는 보통은 빠른 합류와 Q 차징으로 이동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끈질긴 사냥꾼을 들어주는데 궁극기를 빨리 채워서 궁이 찰 때마다 갱을 다니고 싶은 분은 궁극의 사냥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보조 룬에는 정밀을 듭니다. 갓전보라고 불리는 승전보는 필수로 들어주시고 나머지 하나는 민첩함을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감전도 많이들 사용하는데 초반에 폭딜로 라인들을 다 터트리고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감전도 괜찮습니다. 감전을 하위 룬은 칼날비에 같이 들어주시면 됩니다. 또 팀에 탱이 부족해서 탱커 및 이니시 역할을 하시려고 하신다면 여진도 괜찮습니다.
만약 여진을 든다면 Q를 반드시 맞춰줘야 합니다. 여진을 들게 되면 다른 룬보다는 초반에 약할 수밖에 없는데 Q까지 못 맞춰버리면 궁이 없는 초반에는 여진을 터트릴 수가 없어서 핵심 룬 없이 싸우는 핸디캡을 떠안고 싸워야 합니다. 여진의 첫 번째 하이룬은 보호막 강타, 두 번째 사전준비 혹은 뼈방패, 마지막은 과잉성장 혹은 소생, 둘 다 좋습니다. 상대방의 CC가 많거나 지속 슬로우를 거는 챔피언이 있다면 불굴의 의지도 좋습니다. 보조룬은 정밀로 칼날비와 동일합니다. 정복자는 너프 이후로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이템! 바이는 찌그러트리기 덕분에 대형 몬스터 사냥이 좋고 평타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시작템은 사냥꾼의 부족보다는 마체테를 가집니다. 그리고 빨간 강타와 파란 강타는 선택인데 보통은 파란 강타를 많이 씁니다. 적정글이 올라프나 마이 같은 챔피언일 때는 빨간 강타를 쓰고 나머지 상황에서는 파란 강타를 쓰는 등 유연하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완성 정글템을 주로 용사를 씁니다. 공격력과 재사용 대기시간이 모두 바이와 잘 어울리죠. 여진룬을 들었거나 초반에 망했을 때는 잿불거인을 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로는 거의 대부분 투포를 올려줍니다. 비싼 가격 때문에 올리는 동안 힘이 많이 빠지기는 하지만 파괴적인 화력을 보여주죠. 그 이후에는 스테락, 중무, 수호천사 등의 템을 원하시는 것부터 올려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상대에 따라서 닌탑 혹은 헤르메스를 올려주세요. 바이의 콤보는 궁극기 없을 때 Q평, E평, 평, E, 기본 풀 콤보로는 Q평, E평, R평, E, 아군의 폭딜 혹은 CC기 연계를 위해서 오래 붙잡아 두고 싶을 때 Q평, R평, E평, 평, E, R평, E평, Q평, E. 안전하고 빠르게 딜을 넣을 때 R과 Q의 위치만 바뀐 콤보이나 찌그러뜨기의 반값 효과와 Q를 풀 차징하지 못하기 위해서 기본 풀 콤보다 딜로스가 있지만 Q를 못 맞힐 확률은 대폭 낮춰줍니다. 상대방을 아군 쪽으로 밀 때 궁을 쓰면 상대방이 딜을 잡는 것과 Q를 밀치는 효과를 활용한 콤보입니다. R, Q, 평, E, 평, 평, E. Q와 R은 점멸과 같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Q 충전, Q 점멸로 Q를 잘못 썼거나 약간 거리가 모자랄 때 맞출 수 있습니다. 다만 난이도가 조금 있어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점멸과 Q만 낭비하는 사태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Q 충전 점멸 Q로 조금 거리가 더 먼 거리에 있는 적에게 Q를 적중시킬 수 있습니다. 궁극기도 날아가는 도중에 점멸을 사용할 수 있어서 더 많은 적을 맞출 수 있습니다. 조금만 하시다 보면 금세 바이라는 챔피언에 적응하실 겁니다. 이상 롤 기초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